다섯 종류의 하이볼을 두 시간 동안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곳을 찾아왔는데요. 어, 예쁘다. 음, 예쁘다. 우와, 일 인도 엄청 푸짐하네요.
그쵸.
감사합니다.
대망의 <laughs> 막걸리 위스키 막걸리.
<laughs> 호텔이다 보니까 어떤 누구랑 같이 와도 전혀 문제 없을 정도로 공간이 고급스럽고 깨끗하고 직원분들 서비스도 너무 훌륭합니다. 뭐 음식 하나하나의 맛이 아니라 이 하이볼과 음식의 마리아주 오늘 최고. 취했다. 얼굴 빨개졌네. <laughs> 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오늘 저는 강남에 위치한 보코 호텔이에요. 하이볼을 두 시간 동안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곳을 찾아왔는데요. 작년에도 제가 이 프로모션을 해서 소개한 적이 있는데 이번에는 다섯 종류의 하이볼을 생맥주까지 포함해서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프로모션을 하거든요. 여기는 보코 호텔 강남에 위치해 있고요. 하이보코 프로모션 소개해드릴게요. 이번에는 좀 바뀌었다고 들었는데.
네, 하이볼 종류가 조금 바뀌어가지고 그러시면 이용하시는 방법 간단하게 안내해드릴게요.
아, 네.
저희 하이볼 프로모션 하이보코는 두 시간 동안 하이볼 다섯 종이랑 생맥주, 막걸리 위스키 총 칠...
막걸리 위스, 위스키요?
네, 한때 유행했죠, 막걸리 위스키가.
아, 막걸리랑 위스키가 아니라 막걸리 위스키예요?
네. 두 개를 섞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게 한때 그 최자로든가 거기에 잠깐 나와가지고 한때 유행을 했었어요.
어. 한 잔 먹으면 <laughs> 오.
<laughs> 조금 세기는 해요. 그래서 이렇게 일곱 가지 주류를 두 시간 동안 무제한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어, 네.
한 잔 다 이용하셔야지 다음 잔 주문이 가능하신 점 참고해 주시면 되시고, 음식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사진 보시는 것처럼 치즈는 뭐 일 인에 하나, 이 인에 하나 이렇게 하나 제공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메인 요리 같은 경우에는 일 인당 한 개씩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네네. 네네. 어. 네네.
작년에는 뭐 두 분이서 오시면은 그냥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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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이번에는 조금 드시기 깔끔하게 일 인당 하나씩 이렇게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네네네네. 아, 네.
음식은 따로 리필 안 되시고요.
네네.
메뉴에 보시는 것처럼 추천해드리는 순서대로 드셔도 되시고,
아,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있구나.
네, 맞습니다. 아니시면은 고객님 취향에 맞게 섞어서 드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그럼 처음에는 저는 음, 일 번 허브 하이볼 한 잔 주세요.
네. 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설명해 주신 것처럼 두 시간 동안 무제한인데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만 오면 돼요. 언제든지 오면 되고 이 프로모션이 시월 삼십일일까지 운영을 한다고 하고요. 가격은 오만 사천 원인데 네이버로 예약을 했을 시에 또 십 퍼센트 할인된다고 하니까 사만 원 후반대 나오겠다. 거의 오만 원 정도? 일단 시원하게 허브 하이볼부터 마셔봅시다. 어머, 바로 나오네요.
첫 번째로 주문하신 허브 하이볼이고요. 진에다가 로즈마리랑 그리고 자스민 향을 infused 해가지고 만든 하이볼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거는 허브 하이볼. 호텔에서 하이볼이 무제한입니다.
음, 로즈마리 향 너무 좋다. 여기 로즈마리가 딱 있어가지고. 짠. 어, 상쾌해라. 로즈의 향긋하고 약간 푸릇푸릇한 향이랑 이 진의 깨끗한 향이랑 깊은 산속에 들어와서 그걸 뭐라고 그러지? 피스타치. 아, 나 요즘 생각이, 단어가 생각이 안 나. 여튼 힐링받는 느낌이에요. 음. 여름에 너무 좋다. 제가 여기 와서 작년에 고량주로 만드는 하이볼들을 다섯 가지를 먹었었는데 너무 엣지 있게 잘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좀 기대치가 높은데 오늘 허브 하이볼 시작은 좋습니다. 여기 보코 호텔 프로모션 좋은 게 어떤 데는 평일에만 되는 데도 있고 주말에만 되는 데도 있고 그러는데 여기는 그 월화수목 금토일 다 운영을 하고 있어서 뭐 무제한 프로모션이라고 해도 어떤 누구랑 같이 와도 전혀 문제 없을 정도로 굉장히 공간이 고급스럽고 깨끗하고 호텔이다 보니까 직원분들 서비스도 너무 훌륭합니다. 음식도 나오기 전에 그냥 아주 한참 원샷 했어요. 으흐, 기분이 좋네요.
치즈 먼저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치즈는 샌드랑 치즈 위에 올리시고요. 저희 whole grain 꿀 같이 올려드렸어요. 찍어서 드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하이볼 다 마셨어요.
어떤 걸로 도와드릴까요?
얼그레이가 들어간 아이리시 아이스티.
아이리시 아이스티 하이볼.
네, 이거 한 잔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주문하신 아이리시 아이스티 하이볼이고요.
네.
이 하이볼은 저희가 콜드 브루를 직접 내리고 하시면
혹시 그럼 이게 커피 하이볼이에요?
네, 커피가 들어간 거예요.
아.
혹시 커피 못 드시나요?
네.
아, 그러세요?
<laughs> 그래도 먹어볼게요.
<laughs> 네, 그래서 콜드 브루를 저희가 직접 내리고 그리고 얼그레이 시럽도 수제로 저희가 만들어서 아이리시의 위스키에다가 같이 넣어서 만든 하이볼이에요.
<laughs> 음. 어머, 예쁘네요. 제가 사실은 커피를 못 먹습니다. <laughs> 어릴 때 어머니가 원에 그 에스프레소를 내렸는데 엄마가 커피 안 주니까 그게 먹고 싶었나 봐요. 그걸 먹고 쓴 기억이 있어서 약간 트라우마처럼 못 먹어요. 이거는 커피랑 얼그레이랑 위스키가 들어간 아이리시 아이스티 하이볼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레몬 말린 것도 들어가고 향이 너무 좋다. 얼그레이 향이 나면서 커피 향도 은은하게 나면서 거기에 약간 느껴진 위스키 향이 안 마셔봤는데 너무 잘 어울린다. 음, 하이볼 달아서 싫어해하는 그런 분들 이거 드셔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커피 향이 빵 나는 것보다는 약간 희석한 커피에 얼그레이랑 위스키를 넣은 것 같은. 근데 너무 잘 어울려. 얘도 약간의 단맛이 은은하게 있으니까 커피 향과 얼그레이 향과 위스키의 그 쌉쌀한 향이 세 개가 너무 오순도순 잘 어울린다. 어머. 거기다가 이거 또 퀵이네.
<laughs> 감사합니다.
음식 준비해드릴게요.
우와, 일 인인데 엄청 푸짐하네요.
그쵸.
어머.
<laughs> 앞쪽부터 시작해서 찹스테이크랑 네, 그리고 작년에 인기 좋았던 돼지 옆구리살 구이.
찹스테이크. 아, 돼지 옆구리살.
네, 이것도 준비해드렸고요. 깐풍 표고버섯.
깐풍 표고버섯.
그리고 양념치킨이랑 일반 후라이드 치킨 두 종으로 준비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어, 거의 다 고기 위주니까 치킨, 소고기, 돼지고기, 여기 표고버섯 튀김. 든든하다. 그때 제가 여기서 떡볶이 너무 극찬했었어요. 떡볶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번에도 한번 먹어보겠어요. 응? 이 집이 음식을 잘하네. 찹스테이크가 유행했던 적이 있어요. 저는 이제 삼십 대 후반이기 때문에 산미 없는 약간 스테이크 소스에 버무린 추억의 맛이라고나 할까? 아, 이거랑 하이볼을 먹어봐야지. 짠! 나 지금 갑자기 너무 신났네. 스테이크 금방 산미 없다고 했잖아요. 브라운 소스 같은 그런 녹진한 그냥 스테이크 소스인데 이거랑 커피 향이랑 너무 잘 어울리네. 와! 음! 최고의 오늘의 마리아주가 될 것 같습니다. 아직 다 먹어보진 않았지만 장담할게요. 장담? <laughs> 어머, 너무 예쁘다.
라즈베리 하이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음, 이게 라즈베리 하이볼이라고 합니다. 음, 내가 이 라즈베리 하이볼이 있길래 핑크를 입고 왔지. <laughs> 위엔 뭐지 이게? 식용꽃을 올려줬나 봐요. 너무 예쁘죠? 어? 오늘 하이볼들이 딱 들어가기 전부터 향이 코를 찌르네. 이것도 진인가? 얘는 베이스가 뭐예요?
아페롤이라고요. 이탈리아 리큐르 중에 하나인데요.
아, 리큐르.
네, 아기 때 먹던 그런 감기약 시럽 같은 향인데 <laughs> 네, 술에다가 네, 맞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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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알 것 같아. 부루펜? <laughs>
<laughs> 그런 거에다가 이제 라즈베리를 향을 입히면서 좀 더 향긋하고 상큼하게 드실 수 있는 하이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음, 음, 상큼 달콤. 라즈베리랑 그러면 이거 새콤달콤한 깐풍 소스가 덮인 표고를 한번. 나 오늘 천재인가 봐. 깐풍 소스랑 너무 잘 어울린다. 산미도 있고 단맛도 살짝 있는데 살구향처럼 약간 과실향이 이 깐풍 소스의 새콤달콤한 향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이분들이 페어링을 하면서 메뉴를 작성한 건가? 갑자기 너무 신나네. <laughs>
좋습니다. 유자 하이볼 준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보드카 베이스에다가 유자청을 infused 해서 만든 하이볼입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보드카로 만든 유자 하이볼. 짠. 음! 말린 유자가 아니라 생유자가 이렇게 들어가서 먹기도 전에 향긋합니다.
아, 너무 향긋하다. 유자청 같이 너무 향긋하다. 이거는 뭐를 먹을 거냐면, 자, 이거는 유자에 절인 토마토와 돼지고기 옆구리살입니다. 얘까지 들어가면 너무 좋겠다. 대파 튀긴 건가 본데. 이번에는 그냥 음식 따로, 하이볼 따로 한 게 아니라 이 페어링을 좀 잡았구나. 유자의 달콤함과 또 토마토의 싱그러움이 있긴 한데 이게 무슨 나무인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나무 향이 또 쌉쌀하게 들어가면서 튀긴 대파의 또 고소함이 들어가면서 어른들의 맛이 <laughs> 더해진다고 할까나? <laughs> 자, 이제 마지막 하이볼을 먹어야겠죠? 핑크 바이주 하이볼? 이거는 양념치킨이랑 먹어볼 거예요. 핑크 바이브, 바이주 하이볼이요.
네, 준비해드릴게요.
취했다. 얼굴 빨개졌네. <laughs> 마스키도 먹어야 되는데.
핑크 바이주 하이볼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핑크 바이주 하이볼은 작년에 그 양부차 드신 거 기억하세요?
네. 아, 양하대곡. 네네네. 아, 양하대곡이에요?
네, 그, 네, 맞아요.
아.
똑같은 그 바이주에다가 이번에는 자몽의 시트러스함과 그리고 청량감이 조금 더해진 거예요.
음. 어, 너무 예쁘다. 어, 기억난다. 이 향. 백주. 이제 그 고량주죠, 고량주. 음, 백주에서 나오는 그 되게 향긋한 과실향이 있거든요. 그거랑 얘 자몽 말린 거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집에서 만약에 드신다 하면은 고량주 넣고 토닉 워터 넣고 자몽 주스 같은 거를 살짝 넣으면 요 비슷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잘 어울려요. 요거랑은 또 제가 요거를 먹어볼 거예요. 양념치킨. 한방향이랑 생강향 같은 게 살짝 느껴지는 매콤하진 않고 달콤한데 엄청 달지도 않은 그런 소스인데 자극적이지 않아서 좋네요. 잘 어울려요. 양념치킨의 단맛을 얘가 확 잡은데 약간 리프레시하게 딱 깨끗하게 끝내주네요. 샤베 먹는 것처럼. 양념치킨이랑 고량주, 특히 연태같이 좀 이렇게 단맛이 진한 고량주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잘 어울리네요. 아, 오늘은 뭐 음식 하나하나의 맛이 아니라 이 하이볼과 음식의 마리아주 오늘 최고. 광고 아니에요. 또 광고면 유래 광고를 붙입니다. 지금 보면 하이볼 다섯 종류, 그리고 마지막 이제 막스키가 남았는데 <laughs> 먹기 무섭네. 얼굴 벌써 빨개졌는데 큰일 났어. 막스키 한 잔 주세요.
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대망의 <laughs> 막걸리 위스키 막스키.
<laughs> 진짜 막걸리랑 위스키랑 섞은 거예요? 다른 건 안 들어가요?
네, 막, 네, 다른 거 전혀 안 들어가고요.
<gasps> 한,
막걸리랑 위스키 두 가지만 들어가는데요.
네.
막걸리의 그 청량하고 가벼움이랑 어, 저희가 쓰는 막걸리는 약간 라이트한 느낌입니다.
막걸리가 가볍나요? 아, 그래서.
네. 네, 그리고 위스키의 풍미가 같이 어우러지는 하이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와, 알겠습니다.
천천히 즐기세요. <laughs>
<laughs> 먹기도 전에 무섭긴 하지만, 응? 향이 안 두려운데 향이 약간, 아, 이런 얘기하면 너무 <laughs> 나이가 너무 <laughs> 제가 아주 아주 어릴 때 기억인데 커피 잔 같은 아이스크림에 커피랑 약간 크림같이 이렇게 돌려서 있는 떠먹는 아이스크림이 있었는데 그런 향이 나네? 커피 아이스크림 향이 나요. 어, 향이랑은 다르게 되게 쌉쌀한 위스키 향이 난다. 근데 막걸리가 부드럽고 밀키하게 안아주네. 어머, 잘 어울리는데? <laughs> 근데 저는 이거 한 잔 먹으면 곧 쓰러질 예정입니다. 아, 얘 치즈의 고소함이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음, 근데 이렇게 어, 예쁘다. 음, 예쁘다. <laughs> 어떤 치즈랑도 사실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얘가 그냥 막 개성이 튀진 않네, 은근. 잠깐만요. Not bad긴 했는데 왜 베스트 마리아주가 안 나오지? 잠깐만. 까망베르? 까망베르 당첨. 치즈랑 되게 생뚱맞게 어울리네요. 하이볼도 하이볼인데 오늘 진짜 페어링 때문에 너무 행복했네요. 네, 오늘 저는 여기 보코서울 강남에 와서 하이보코라는 이런 프로모션을 즐겼는데요. 작년에도 제가 여기서 하이볼 무제한 프로모션을 해서 소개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는 음식과 페어링보다는 이제 하이볼 되게 맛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었는데, 이번에 오늘 온 하이볼 프로모션은 맛있는 하이볼과 음식의 페어링 너무 좋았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누구나 오셔도 이 공간과 직원분들 서비스며 오늘 하이볼 맛들도 너무 만족스러운 공간이 아닐까 싶어요. 지금 시월 달까지 하니까 궁금하시는 분들 언제든 오셔서 한번 즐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여름에 너무 더운데 쭈님분들 항상 식사 맛있게 하시고 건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덕분에 식사 맛있게 잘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마리아주의 맛있는 미담에서 만나요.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